양영태TV의 양영태입니다. 오늘은 2022년 11월 21일입니다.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해경 해양수산부 소속 공무원 월북자로 해가지고 처참하게 북한에 끌려가서 죽도록 그리고 시신까지 태워지도록 만든 그 사건이 있죠. 그런데 조선일보 아주 특종으로 하나 기사가 튀어나왔습니다. 김홍희 전 그러니까 해경청장이죠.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청와대 안보실에서 지시를 했다. 자진월북을 발표하라고 해서 그래서 자진월북 발표했다 하고 터뜨렸습니다. 서해 공무원 피살 진상 은폐를 수사하고 있는 바로 검찰이 바로 이 점을 알아냈습니다. 서욱이는 뭐라고 그랬나? 청와대 지침을 받아서 전달했는데 부하가 내 지시를 오해해서 정보를 삭제했다. 청와대 지침을 받아서 내가 전달했는데 부하가 내 지시를 오해해서 정보 삭제했다. 이럽니다. 검찰은 서욱이 지시했다는 바로 그 진술을 확보한 겁니다. 이들은 다 불게 돼 있는 겁니다. 진실을 불게 돼 있습니다. 왜? 자기가 왜 문재인을 위해서 희생을 해야 됩니까? 자기가 왜 안보실장을 서욱이를 위해서 희생해야 됩니까? 자기가 무슨 박지원을 위해서 희생을 해야 됩니까? 안 그렇습니다. 서욱 국방장관은, 전 국방장관은 청와대 지침을 받아 전달했다. 부하가 내 지시를 오해해서 정보를 삭제했다. 이렇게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이 군인 출신들은 아주 깨끗합니다. 원래가. 그들의 의식구조 속에는 거짓말을 잘 안 합니다. 못합니다. 하란 지시는 잘 지킵니다. 왜? 군인은 상명하복의 정신 속에서 국가의 소명을 받아서 어릴 때부터 살고 있기 때문에 정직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범죄가 날 때 위에서 시킨 지시도 잘 받지만 그러나 검찰 수사가 될 때 죄라고 생각된 거는 자복을 잘합니다. 그거는 배반이 아닙니다. 진실을 묻는 수사기관에서의 진실을 밝히는 것. 이것은 그것이야말로 진실한 것이죠. 서해 공무원 피살 진상 은폐 사건으로 수사받고 있던 소위 홍희 전 해경청장이 바로 조직 속에서 계급을 갖고 있는 사람들, 군이나 이 경찰은 결국은 다 불게 돼 있습니다. 분다는 게 분게 아니고 진실을 표현하게 돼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진실을 말하게 돼 있다. 이런 얘기죠. 최근 검찰 조사에서 청와대 국가안보실의 지시로 고 이대준 씨에게 자진 월북 정황이 있다는 발표를 했다 하고 그런 취지의 진술을 한 것으로 오늘 알려졌습니다. 이게 조선일보 특종입니다. 김 전 청장은 직권남용과 허위 공문서 작성 혐의로 지난달 20일 구속됐다가 지난 11일 구속적부심을 통해서 석방된 상태입니다. 왜냐? 이분은 증거인멸과 이제 도주 우려가 없기 때문에 실제로 자백을 했기 때문이죠. 네. 검찰은 조만간 서훈 전 국가안보실장을 소환 조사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서훈, 도대체 서훈 미스테리입니다. 이분이 또 입을 불면 그 정점인 누가 나올까요? 서훈 위에는 누굽니까? 안보실장 위에는 대통령 아닙니까? 이 사람은 조사를 하게 되면은 어떤 것을 진술하게 될까요? 많이들 지금 속된 말로 연구를 많이 했을 것이고 아주 속된 말로 짱구를 많이 돌려봤을 겁니다. 많은 제일 중요한 것은 진실을 말하는 것이 그들 자신과 국가를 위해서 좋다는 것은 그것쯤은 자기들도 깨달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서울지검 공공수사 일부가 김 전 청장을 상대로 해가지고 김홍희 해경청장을 상대로 해서 이대준 씨의 자진 월북 근거가 부족한데도 월북 정황을 발표하라 이렇게 해경에 지시한 이유를 조사해 봤더니 감사원의 감사 결과에 따르면 그 당시 김 전 청장은 해경이 발표했던 월북 정황들과 배치되는 상황도 너무 잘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원에 따르면 김 전 청장은 피살된 이 씨가 입고 있었던 구명조끼에 한자가 적혀 있었다는 겁니다. 국내에 유통되는 소위 구명조끼 중 한자가 적힌 제품은 없다는 것을 부하들로부터 보고받고도 나는 보고서를 안 본 걸로 할게 이렇게 말을 자기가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선일보가 취재를 다 했습니다. 김 전 청장은 검찰 조사 초반 자신의 혐의와 청와대 지시를 일체 부인했습니다. 하다가 최근에 석방된 이후에 당시 해경의 월북 정황 발표가 청와대 지시에 따른 것이었다는 바로 그런 식의 진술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현재까지 검찰 조사를 받은 다른 해경 간부들 역시 문재인 정부 청와대의 지시로 이씨 월북 발표를 했다는 취지의 진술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다들 그렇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렇게 전부 다 입을 함께 자연인으로서 모으고 있다는 것, 이거는 뭘 의미합니까? 이제 진실에 가까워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중앙지검은 서해 공무원 피살 진상 은폐 사건과 관련해서 서욱 전 국방장관에 대해서도 수차례 조사를 지금 했습니다. 서 장관은 9월 20일 2020년 그 해죠. 24일 군사통합정보처리체계 MIMS라고 합니다. MIMS라고 그러죠. 이 여기에 올라온 기밀 첩보 가운데 이대준 씨의 월북 정황과 배치되는 첩보들을 삭제하라고 군에 지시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아주 나쁜 지시였죠. 이게 예? 월북 정황과 배치되는 반대되는 첩보들을 빨리 삭제하라 이렇게 군에 지시한 혐의를 받고 있었는데 그는 김홍희 전 해경청장과 같은 날 구속됐다가 지난 8일 둘 다 구속적부심으로 풀려났습니다. 서 장관은 김 전 청장과 달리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청와대 국가안보실 지침을 받은 것은 맞지만 삭제 지시는 아니었다고 혐의를 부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서 전 장관은 청와대로부터 보안 유의 지침을 받고 관계기관 부대에 정보를 공유하더라도 군 기밀은 공유하지 않도록 배포선을 잘 지키라 이렇게 지시를 했다면서 내 지시를 부하들이 잘못 알아들은 것 같다는 취지로 진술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검찰은 다른 군 관계자들로부터 서 전 장관이 이 씨의 월북 정황과 배치되는 첩보를 삭제하라고 지시한 게 맞는다 이렇게 진술을 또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기서 바로 이제 서욱과 그의 부하들과의 상당히 깊은 조사를 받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법조계 관계자는 김 전 청장은 청와대 지시를 인정했고 서 전 장관은 부하들에게는 미뤘지만은 어떤 형태로든 청와대 지침이 있었다는 것. 이거는 둘 다 시인했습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내려 지시한 거다 이거예요. 문재인 청와대 국가안보실에 대한 수사가 이제 불가피합니다. 자, 문재인 안보실 수사를 하게 되면 정점을 찾아서 달려갈 것입니다. 정점이 어딜까요? 안보실장일까요? 아니면 그 위일까요? 그것은 수사를 해봐야 알겠죠. 또 한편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국정원 관계자들에게 이 씨의 월북이 아닌 표류 가능성이 담긴 기밀을 삭제하라고 지시했다는 의혹으로 검찰 수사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리 그가 태연한 척하고 방송 이곳저곳 나오고 있지만, 그리고 이 정권을 향해서 윤석열 정부를 비판하고 있지만, 지금 그가 그를 또 민주당에 복당한다고 큰소리 치고 있지만, 복당이야 그거야 뭐 알아서 잘하겠죠. 조사를 이렇게 받고 있다는 사실. 예.
이와 관련해서 국정원 관계자들은 이렇게 합니다. 검찰의 2020년 9월 23일에 원장 지시사항으로 기밀을 삭제했다. 분명히 얘기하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박 전 원장은 2020년 9월 23일 청와대 관계장관회의에 참석을 했습니다. 또 원장 지시사항은 당시 국정원장 비서실장 노모 씨를 통해 가지고 국정원 오전 간부회의에서 전달됐다고 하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노 씨는 검찰에서 내가 독단적으로 판단해 삭제 지시를 내린 것이라면서 박 전 원장과의 관련성을 부인한 것으로 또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 조사를 하게 되면은 모두가 검찰은 다 밝혀냅니다. 이 정도 된다면 진실은 밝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은폐는 인간이 하지만 또 은폐된 사실을 진실을 밝히는 것은 또한 인간이 하는 것입니다. 특히 수사의 역량이 하는 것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민주당의 행태에 대해서 오늘자 조선일보 사설에 상당히 좀 심각한 사설이 실렸습니다. 이 공공연히 윤석열 퇴진을 외치는 민주당 국회의원까지 가가지고 시위대에, 촛불 시위대에 가서 반정부운동 하는 것, 이걸 보면서 대선을 불복하겠다는 건가, 소위 국민이 선거하겠다는 선거의 결과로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부정하겠다는 건가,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너희들 마음대로 할 거야? 이 나라가 너희 거야? 이 나라가 국민들 거 아니야? 주권 재민 아니야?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는 거 몰라? 하는 그런 내용성이 다 함의가 있다고 느껴집니다. 자, 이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주말 도심 촛불 집회에 나와가지고 윤석열 정권은 퇴진하라고 이렇게 공개적으로 주장했습니다. 거기에 나온 자가 누구냐? 안민석, 김용민, 황운하 등 7명입니다. 이 안민석, 김용민, 황운하가 소위 가장 액티비스트입니다. 예. 이날 집회 연단에 함께 올라가지고 이태원 참사의 진짜 주범은 윤석열이 책임지고 내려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건 어마어마한 지금 범죄를 얘기한 겁니다. 윤석열, 고장난 윤석열 차는 폐기돼야 한다. 이태원 참사의 진짜 주범이라고까지 대통령을 공격했습니다. 이거는 범죄입니다. 윤석열은 책임지고 내려와라 했습니다.
이해찬은 전 다른 행사에서 이 정부는 짐승같이 간악한 정권이라고 했습니다. 진짜 짐승처럼 간악한 정권은 지난 정권 아닙니까? 이해찬 때 지난 정권 아닙니까? 짐승 같은 간악한 정권이라고 윤석열 대통령을 겨냥했는데 어떻게 해서 대한민국 국민 누가 윤석열 대통령을 짐승같이 간악한 정권이라고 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짐승같이 간악한 정권이 지금 이들한테 이렇게 당하고 있습니까? 예? 촛불 집회로 청와대 근방에서 외쳐대고 하는 거, 그걸 당하고 있습니까? 169석으로 77개 법안을 윤석열 정권이 냈는데도 불구하고 다 거부하고 그래도 가만히 참고 있는 윤석열 정권이 짐승같이 간악한 정권입니까? 이렇게 황운하라든가 또 안민석이라든가 김용민이가 퇴진을 요구하고 또 탄핵을 말하고 해도 참고서 아무 말 대꾸를 하지 않는 이 윤석열 정권이 짐승같이 간악한 정권입니까? 아니면 그 입으로 말하는 이해찬이가 간악하고 짐승 같은 사람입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태원 참사를 이유로 윤 대통령 퇴진을 선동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의원 한두 명이 개별적으로 탄핵 퇴진을 언급했고 친야 단체가 소위 민주당 극좌파들이 주최한 촛불 집회 참석하긴 했지만 이렇게 집단 행동은 아니었는데 이제 이재명 대표 수사가 급물살 타자 태도가 확 달라졌습니다. 이 대표가 다시 촛불 들어야 하나라고 말을 하자 친이재명 성향 의원 21명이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특검을 수용하지 않으면 윤 대통령 퇴진운동을 시작했다 하면서 퇴진운동 촛불 집회 참석해가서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촛불 집회 참석 의원 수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과 이 대표 측 인사들이 가입한 소위 사조직이 버스까지 대절해서 촛불 집회에 대거 참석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이들은 완전히 국민을 선동하고 있는 겁니다. 민주당이 촛불 집회를 앞서가지고 정권 퇴진운동에 나선 것입니다. 그런 의심이 들 수밖에 없는 대목이 바로 이 대목 아닙니까? 자, 민주당이 대선에 지고도 자숙하기는커녕 2년 전 총선에서 얻은 다수의석을 이용해서 국정을 뒤흔들어대고 총리 임명 동의안을 볼모로 해서 윤정부 출범을 방해하고 문재인 정권 비수사를 막으려 온갖 편법을 동원해서 검수완박, 소위 헌법을 훼손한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해서 경찰에 다 주었습니다. 이런 법안은 강행 처리했습니다. 대통령실 이전, 청와대 개방, 세제 개편, 부동산 정책 등 새 정부의 주요 정책들을 줄줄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현 정부가 낸 법안은 모두 틀어막았습니다. 정부 예산도 자기들 마음대로 다 칼질을 해버렸습니다. 마치 자기들이 이 정권을 잡은 듯 집권당 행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더니 이제는 아예 이 집권당을 끌어내리겠다고 협박하고 있습니다. 정권을 교체한 국민의 선택을 뒤엎어버리겠다는 겁니다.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엎어버리겠다는 겁니다. 공공연한 대선 불복입니다. 자, 국회 169석을 갖고 있으니까 정부 여당은 물론이고 국민도 안중에 없다, 이런 태도입니다. 민심 무서운 줄 모르고 폭주하다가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실컷 심판을 당해놓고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이들, 방법은 하나 있습니다. 국회를 해산하는 겁니다. 해산하는 방법은 대통령의 비상대권을 발표하는 겁니다. 발표하는 겁니다. 비상대권 해서 일단 국회를 해산해서 정부를, 반정부 운동을 한 자들을 전부 체포해야 됩니다. 국가를 능멸한 자들, 국민이 뽑은 정권을, 국민이 뽑은 정부를 능멸한 자들, 법을 어겨가면서까지 이 능욕하고 능멸한 자들은 다 체포해야 됩니다. 바로 그것이 비상대권입니다. 저는 국회가 해산돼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169석 가지고 지금 내년 지방선거 1년 반을 견뎌낼 수가 없다, 이런 결론입니다. 이들은 협치가 되지 않는 불협치 대상입니다. 이들은 대한민국 정상적인 헌법적 가치, 자유민주주의에 의해서 자유민주주의를 구현하는 그런 집단이 아닙니다. 그 이유로서 우리 한 가지만 제가 들어보십시오. 이 정부가 새로 출범해서, 국민에 의해서 새로 출범해서 했는데 법안을 77개를 냈는데 지난 11월 6일 현재입니다. 77건이 이 법안을 낸 게 100% 다 거부됐습니다. 깔아뭉개 버렸습니다. 이게 무슨 협치 대상입니까? 입으로는 매일 협치 협치합니다.
이런 자들은 딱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비상대권으로 국회 해산을 해서 다시 참신하고 정말 진정한 대한민국을 향해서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함께 대한민국 국민의 국리민복을 위해서 우리가 가야 되겠습니다. 국회 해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회 해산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왜냐? 여러분이 잘 아시지 않습니까? 1년 6개월을 또 어떻게 견딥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은 이들의 목적이 뭐냐? 탄핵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똑같이 끌어내리겠다는 겁니다. 촛불은 바로 그렇게 시작이 되고 그들은 다 기획된 이 소위 민노총 계열 모두가 기획된 이 MBC 기자까지 저렇게 오만불손하고 대통령 앞에서 팔짱을 딱 끼고 쓰레빠를 신고 이렇게 한 것은 그 배후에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정권 탄핵 때 너 탄핵을 시킬 거야 라는 그런 마음이 없으면 그런 행동이 나올 수가 없죠. 이에 이들의 적개심은 바로 국가 파괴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은 이 대한민국에 자유민주주의가 없어지는 바로 문재인 정권의 그 순간을 자유민주주의로 되돌려놨습니다. 헌법을 회복했습니다. 9.19 군사합의로 맨날 미사일 쏘아대고 해도 말 한마디 못하고 뻥긋 못하고 그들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엊그제 빈살만이 와서 중동 특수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했던 대통령의 그 노력, 대통령은 자유민주주의를 수립해놓고 지금 당나라 군대가 되어 있던 바로 당나라 군대를 대한민국의 강군으로 지금 만들어놨습니다. 지휘부를 싹 갈아가지고 전부, 그리고 기무사를 부활시켜서 지금 국가다운 국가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것뿐입니까? 외교 안보에서 지금 각 군데서 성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도요, 이 MBC 한번 보십시오. 이 MBC 혼자 하겠습니까? 그건 다 연계가 돼 있습니다. 한미동맹을 이간 붙이기 위해서 MBC가 이것을 가짜뉴스 왜곡 선동을 사실로 해가지고 이걸 이간을 붙였습니다. 그러나 두 동맹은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그게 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신뢰하는 동맹국의 그 바탕입니다. 이렇게 고통을 당하면서 169석 알박기 다 해놓고 곡간 다 털어먹고 이 빈털터리를 남겨준 이 나라에서 다시 세우려고요. 그리고 청와대를 안 들어가겠다고 미리 공약을 했습니다. 대통령이. 문재인도 안 들어가겠다는 거 자기 들어갔습니다. 근데 왜 자기가 안 들어가겠다고 대통령이 공약한 사실을 안 들어가겠다고 윤 대통령이 안 들어가는데 왜 들어갈라 말라 하고 안 들어간다고 그 난리를 칩니까? 이유가 뭡니까? 그 안에 청와대 안에 들여다 놓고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왜 청와대 강제로 대통령이 들어가야 됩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진상도 앞으로 밝혀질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오로지 국민에게 약속한 나는 청와대에 들어가지 않는다. 국민에게 반환한다. 반환 딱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구중 궁궐을 놓으라고 하면서 안 들어갔습니다. 왜 그 청와대 안 들어갔다고 그렇게 난리를 칩니까? 아니, 청와대는 자기네들 거 아니, 자기네들 거라고 얘기들을 하는 사람도 있대요. 예. 그래서 대통령 그만두고도 대통령 문양을 그대로 썼지 않아요? 국회 160석을 갖고 있으니까 정부 여당 물론이고 국민도 안중에 없다는 이런 태도. 민심 무서운 줄 모르고 지금 폭주합니다. 그러다가 대선하고 지방선거에도 참패를 당해놓고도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어저께 하는 행위들을 보면 벌써 이 정권 퇴진운동입니다. 그렇다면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헌법이 무엇인지 헌법의 칼을 보여주는 겁니다. 헌법이 어떤 것인지를 이들에게 가르쳐주는 길 외에는 없다. 바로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국가를 위해서 자기를 헌신하는, 국민을 위해서 헌신하는 윤석열 대통령, 그분을 치겠다는 겁니다. 국민들은 그를 받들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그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그를 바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참혹하고 헌법을 파괴하는 자들로부터 보호를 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우리의 대한민국이 이기 때문입니다. 네. 네, 여러분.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